영미야 미안하다. 마음 풀어.
네네네. 풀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노력해 볼게요.
풀어다오.
네.
<laughs>
잘 가.
감사합니다. 네.
큰일이라는 새끼는 개새끼.
그러니까 말도 안 나와. 기가 막혀서.
아, 개 같은 놈 아주.
근데
뭘 빼갖고.
아니 그렇게 외모하고서 그렇게 뭐.
어머, 이게 어떻게 하냐. 아유, 개는. <laughs> 자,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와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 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왜 울어요, 아마?
아이고 보자마자 눈물이 나네요.
우리
저도 여기 오자마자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계속 눈물이 날 것 같다.
울었어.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아, 울면서 왔구나.
뭔가.
윤영미 씨가 점사버스를 탔잖아, 그죠?
네.
어떤 사연으로?
어릴 적부터 원래는 교회를 다녔었는데 한 22년 동안 그 22살까지 다녔었다가 어느 날부터 한 23살인가 4살 때부터 유튜브 방송을 보고 여러 선생님들한테 찾아갔더니 너는 신제자 해야 된다고, 이 길 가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그때부터 이제 신적인 꿈을 많이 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신테스트도 한 적도 있었고요.
아, 신테스트 들어.
네네네.
어디 방송 출연을 했네.
방송 출연하려고 했는데 차마 하지는 못하고 그냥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신테스트를 했었고, 그쪽에서 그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받았었는데 그때 저한테 그 방울을 손에 쥐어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어떤 상황이 일어났어?
저는 그냥 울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그분들이 다 신의 길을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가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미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그 어느 정도 확답은 받았는데 점사버스에 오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솔직히 상담 받기보다 그냥 위로 받고 싶어요, 선생님들께. 한 번도 저는 태어나서부터 위로를 받아본 적이 없어서 부모님 또한 그랬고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또한 그랬고 친척들도 그랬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위로 받고 싶어요.
위로받고 싶어.
그냥 제 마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어른들이 다 전부 다 하나같이 그냥 위로는커녕 그냥 잔소리만 하시더라고요.
그럼 우리 영미 씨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니까.
다름이 아니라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요. 그러니까 어릴 적에, 그러니까 중학교, 초등학교 때 저희 친척들이 놀러 왔었는데 사실은 성추행을 당했어요. 저희 사촌 오빠한테 어릴 적에 받았었고, 그거는 그냥 오빠가 호기심에 했겠지 하고 그냥 넘겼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큰아빠한테 그걸 또 당하게 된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시점이 어떻게 된 거냐면, 저희 돌아가신 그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산소가 원래 따로따로 있었는데 화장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하시고 나서 저녁 늦게 저희 집에 오셨는데 그만 저희 큰아빠가 저를
그리고 누구한테 이야기도 못하고 혼자만이 가슴에 안고 있었네.
네네. 네.
그래, 큰오빠가 살아있어?
네.
나쁜 놈이다, 그지?
참, 진짜.
진짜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저희 부모님한테도 알리긴 했었는데 그냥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그걸 듣고도.
네.
그냥
그게 한 번만 당한 게 아니라 여러 번을 당했기 때문에
아니, 뭐 성추행인 거죠.
뭐야.
그거랑 다름없죠. 네.
참.
기도 안 차다.
영미 씨 어떻게 살았냐, 그걸 어떻게 견뎠냐. 응? 그걸 어떻게 견뎠어.
저는 그냥 무서워서 그냥 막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엄마 아버지가 왜 가만히 있을까? 큰아빠가 무서워?
네.
무섭고 갈지 마음갑다, 그지?
네네네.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있었는갑다, 그지?
큰아빠라고 앞으로 부르지도 마.
하지도 말아. 근데 그 엄마 아버지도 거기를 안 봐?
응? 그거는.
네.
우리 영미는 엄마 아빠하고 같이 살고?
아니요, 엄마 아빠가 제가 21살 때쯤에 이혼하셔가지고, 네. 엄마를 보고 싶어도 가지도 못하고 아빠를 보고 싶어도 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어딜 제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마음 둘 곳도 없고, 솔직히.
근데 엄마 아버지한테 왜 못 가?
그 지금 뭐
제가 21살 때쯤에 저희 엄마가 갑자기 너희 아빠랑 이혼해야 될 것 같다고, 도저히 못 살겠다고, 니네 친척들 때문에 못 살겠고 니네 아빠 때문에 못 살겠고. 또 제가 어릴 적에 이걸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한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그 시골에 살았었는데 엄마랑 같이 알고 지냈던 이모 집에 잠깐 놀러 간 적이 있는데 엄마랑 그 이모가 이상한 짓을 하는 거예요.
무슨 짓을 해?
화상캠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 화상통화? 그 컴퓨터로 그걸 하는데 저희 엄마랑 이모랑 남자랑 영상통화로 그걸 하시는 거예요.
다른 남자하고
네네네. 심지어 그런 분을, 그 남자분을 저희 집에 데려와서 같이 밥도 먹기도 했었고요. 남편으로.
그런 장면을 다 보고 살았으니까 영미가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니.
아,
근데 참으로 힘든 고비를 넘어왔다, 그지?
세상에.
네.
참으로 힘들고 참으로 상처가 얼마나 컸겠어요.
아휴, 참 마음이 아프다. 어떻게 견디고 살았어, 진짜.
한 번도 단 한 번도 부모님한테 얘기한 적 없어. 그냥 저 혼자 속앓이만 했었지. 그냥 맨날 밤마다 그냥 울기만 했지. 엄마한테 말한 적도 없고 아빠한테 말한 적도 없고 학교에서 애들한테 왕따를 당해도 선생님한테 무슨 한 소리를 들어도 부모님한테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지금 직업은 뭐야?
지금 그 회사에서 지금 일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자동차 그 부품 만드는 회사에. 네네.
회사에서.
저는 그래요. 솔직히 막 그렇게 지금 당장 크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아요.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흐르면 모를까. 아직까지는. 그것보다는 우리 영미 씨 마음속에 풀지 못한 그런 그게 더 지금 더 심각하고 더 급선무라는 생각이 들지 사실 신이 더 급한 건 아닌 것 같아.
이 응어리들을 풀고 싶어요. 답답해요, 뭔가. 네.
맞아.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생각 차이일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일은 일어났고 나는 지금 살아있어.
네.
어떻게든 앞으로 살아야 되고 계속 이걸 상처로만 갖고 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치료를 하면서 갈 것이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 계속 나는 피해자야, 피해자야, 피해자야 라는 생각은 결정적으로 나한테 아무 도움이 안 돼요.
네.
그때 당시에 나한테 그렇게 했었던 건 만행인데 왜 그런 일들이 있었을까? 그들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본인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쨌든 나는 그렇게 살았지만 지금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이다. 정해서 가야지 이거를 천년만년 가져갈 수는 없어.
그렇죠. 그건 맞아요. 네.
이거를 뭐 영적으로 치유한다고 치유할 병은 아니야. 도움은 되겠죠.
네.
그러나 이건 약을 먹고 수술하고 째고 구술한다고 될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부로 우리 영미 씨가 생각을 바꿔 먹어야 돼요. 오늘 다 풀고.
저도 그러고 싶은데 가끔가다 혼자 있으면 막 그런 생각들이 쫙 그림처럼 뭔가 지나가더라고요.
그렇지.
자꾸 떠오르게 되고.
당연하죠. 당연히 떠오르죠. 그거를 올해 뭐 10번 떠올랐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7번, 그 다음에 5번 이렇게 자꾸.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안 할 수 있도록 재미난 일도 만들고 사람들하고도 또 친화력을 가지고 관계십하고 연애도 하고 자꾸 내 삶을 바꿔야 돼요.
네.
스스로 작아지지 마. 왜 작아지니? 니는 죄인이 아니야. 그렇게 네가 숨어서 웅크리고 앉아있을 이유가 없어. 박차. 벌떡 일어서. 알았지? 영미야.
아휴, 좀 실컷 좀 울어봐. 어? 왜 이렇게 억누르고 있어? 눈물이 나면 울고 엉엉 울고 엄마처럼 이모처럼. 응?
그러고는 싶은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살래?
울어.
응?
억울하잖아.
어디 가서 그렇게 울어본 적이 있어? 혼자서 매일같이 집에서 그 생각하면서 가슴에 화를 지고 그렇게.
맨날 그래서 회사 갔다 오면 맨날 저녁마다 울어요. 속으로 신령님들한테 빌면서 나 이렇다고 내 마음이 이렇다고 저렇다고 막 빌면서 울면은 그래도 그나마 마음은 좀 편해지긴 하더라고요.
영미야, 잘못한 거 없어. 죄진 거 없다고. 당당하게.
네.
너를 지켜주는 할머니가 너무너무 니한테 미안해서 울고는 싶은데 울음보가 터트려지지를 못하는 거야. 응? 울고 자꾸 속으로 그렇게 우는 거야, 소리 없이.
불쌍해라.
응. 만약에 신이 온다면 영미야 신을 받을 저기 용기는 있냐? 마음은?
네.
아.
그런 거 돈의 욕심 같은 그런 거 없고 그냥 저 같은 손님, 저같이 상처받은 손님도 오면은 그냥 받아주고 싶어요. 품어주고 싶어요.
마음에 어느 정도 이 치유가 좀 본인이 되고 나면 신은 그 다음으로 다 움직일 수 있어. 언제든지.
네.
근데 누가 하나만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부터 해.
지가 의지를 하면 마음의 문도 금방 열 것 같아.
그럼. 진짜 분노가 치밀고, 그지?
네.
한편으로 생각하면 모든 가족이 다 진짜 원망스럽고,
네. 그냥 다 못됐으면 좋겠어. 그냥 다 죽었으면 좋겠어.
진짜, 진짜 막,
그래, 맞아. 그거 좀.
나는 살고 다
맞아. 죽이고 싶고 막 죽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당연한 거야.
맞아.
그것도 죄, 그 생각은 죄가 아니야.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 근데 나중에 신께서 그런 원한은 다 풀어줘.
네. 솔직히 엄마 아빠에 대한 원망도 원망도 있는데 한편으로 엄마니까 날 낳아준 부모님이니까 솔직히 뵙고는 싶어요. 근데 엄마가 어떻게 얘기를 하셨냐면 너가 아빠 거 도장 안 찍어주면 엄마 유서 쓰고 죽을 거라고 그런 식으로 협박을 하시는 거예요. 아빠는 절대로 이혼하기 싫어했고 저도 엄마랑 같이 다른 애들처럼 좀 대화 좀 하고 싶고 어디 놀러 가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저희 엄마가 이혼을 하시고 나서 남자분이랑 같이 살고 계시는 건 저도 느낌으로는 느끼거든요. 근데 연락을 통 저한테 안 하는 거예요. 저도 물론 안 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엄마니까 딸이 어떻게 사는지 걱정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전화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더라고요. 나 이렇게 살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있다가 가면 안 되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차마 저희 엄마는 저한테 그런 얘기를 안 하시고 한번 언제 전화한 적 목소리라도 듣고 싶어서 전화를 했더니 야 영미야 끊어. 엄마 밥 먹어야 돼. 엄마 뭐 해야 돼. 자꾸 그런 핑계만 대니까 엄마랑 길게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한번 나를 엄마라 생각하고 얘기를 해봐, 나한테.
엄마로 생각하고 한번 얘기 좀 해봐.
서운한 게 있으면 얘기를 해.
엄마가 철이 없어서 여태 못 들어줬으니까 이제 들어줄 준비가 돼 있어, 영미야.
왜 이제 와서.
에휴.
미안해, 영미야. 영미야, 미안해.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왔어, 엄마가. 엄마한테 많이 서운했어? 보고 싶었지?
네. 보고 싶은데 차마 가지도 못하니까. 아니면 얘 연락이라도 해주던가. 연락도 하지도 않고 말로만 보고 싶어하면 뭐해요. 막상 만나주지도 않는데.
그래서 이제 왔잖아, 엄마가. 영미 보고 싶어서.
윤씨라는 성만 들어도 이가 갈려서 연락을 안 했대, 엄마가.
맞아요. 제가 엄마한테 그랬어요. 나 엄마랑 같이 살면 안 되냐. 나 도저히 아빠랑도 같이 못 살겠다. 그냥 엄마 따라가면 안 되냐. 그랬더니 너도 윤씨 핏줄이잖아. 내가 왜 널 왜 데리고 가냐고. 나 혼자만 잘 살겠다고.
징글징글하니까, 징글징글하니까 그럴 거야.
그리고 친척들이 전부 다 저희 사촌 언니 오빠들도 그랬고 친척들도 그랬고 다 엄마를 무시했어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엄마도 그런 게 쌓인 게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윤씨라는 윤자만 들어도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치가 떨리고 이가 딱딱 갈리고 거서 받았던 수모를 한 번 되돌아 생각해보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일명 니네 엄마는 윤신의 쪽을 대고 소변도 안 봐.
그럼. 에휴,
더러워서. 그래서 엄마가 늦게 나타났어.
친척들이 엄마를 왜 무시하면?
장애인성이
장애인.
장애인이라고. 장애인이라고.
엄마도 한인. 엄마도 한이겠다.
그것 때문에 제가 학교 다닐 때 애들한테 그래서 왕따를 심하게 당했어요. 얘네 엄마 몸 장애인이라고 막 함부로 얘기를 했었고 심지어 애들이 막 금품갈취라 해야 되지 네네 협박해가지고 막 돈도 삥 뜯고 폭력은 폭력대로 막 발로 차기도 하고 간신히 지나가시던 선생님한테 발견돼서 다행히 그나마.
아이고, 씨.
네.
네 친가만 보면 이가 갈려가지고 너도 봐도 꼴보기 싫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엄마 마음이 너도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풀고서 엄마한테 한 번 더 연락을 해봐.
영미 니는 잘 컸잖아. 엄마가 장애인이었고 아빠가 아빠 노릇을 잘 못했고 윤신의 집 자체가 니한테 가슴에 상처를 줬어도 영민은 잘 컸잖아.
네.
그지? 잘 컸으니까 그게 바로 윤실에서 잘 큰 거다.
그럼.
알았지? 네. 근데 앞으로 네가 잘 크면 돼.
그럼.
잘 살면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기만 하면 돼. 그래 안 그래? 할미 말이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맞긴 개가 몽디로 맞아.
네.
<laughs>
그래, 애미는 미안하다 오늘. 어? 그래, 나는 네 애비가 너무나 원망스럽다. <laughs> 애미가 철이 없다. <laughs>
윤영민은 안을 수 있다.
네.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제?
네.
파평 윤씨 딸년인데 왜 못하니?
네.
해.
네.
충분하게 할 수 있어. 네 애미한테 두고 봐. 나는 잘 살 거니까. 그래. 나중에 후회하지 마.
엄마 용서해다오.
나중에 나 자주 오기만 해봐라. 그때 내가 박살내간다 그래.
엄마도 한이 있단다.
전화 한 통만 해주면 딱 좋은데 그것도 안 하니까.
그래 안 나지. 이씨발. <laughs>
그래도 엄마보다는 아빠는 볼 수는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윤가년이야. <laughs> 맞다.
엄마보다는. 그래서 한 번쯤은 그래도 보고는 싶은데 제가 그 아빠보다는 작은 아빠가 너무나 무서워서, 그러니까 친척들한테 너무나 학대를 받으면서 살았다 보니까 보기가 싫은 거예요. 혹시나 내가 아빠를 보러 갔을 때 너 왜 인자 왔냐고 뭐라고 뭐라고 하실까 봐, 손찌검이라도 하실까 봐. 나이는 이렇게 다 컸지만
한 번 맞고 디밀자.
아, 그건 못하겠어요.
<laughs>
그건 싫어요.
아빠잖아, 봐야지.
그리고 이제는 못 때려. 네가 너무 많이 커서 못 때려.
그럼.
그래도 그 근처까지 가기가 싫더라고요, 저도. 그러니까 친척들에 대한 원망도 크다 보니까 엄마는 엄마대로 가고 싶은데 엄마가 이쪽에서 못 오게 막고, 아빠 쪽으로 가고 싶은데 아빠는 막상 보니까 오라고는 하고 싶은데 오라고는 해요.
친척들이.
영미야 그래도 놀러 와라. 근데 친척들하고 같이 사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가봐.
기다림 아닌 기다림을 하고 있어.
요렇게 저렇게 뭐 작은 아빠도 이렇게 선물 좀 사가지고 가봐. 한번 가보는 거야.
네.
어? 용기 낼 수 있겠지?
이 엄마는
용기는 나는데 근데 무서워요.
<laughs> 나 오늘 미련한 엄마 된 거야.
그러니까 되게 뭐라 하거들라 이거 우산을 들고 억압을 줘. <laughs> 알았지?
감사합니다.
이런 거, 이거 점사버스 카드인데 이거 보면서 우리 생각하고 힘내.
네. 네.
알았지?
좀 속이 시원해?
조금은, 네.
근데 조금 시원하면 안 되지. 너무 많이 시원하고 가야지.
고집이 있어.
<laughs>
<laughs> 고집이 있어가지고 그냥
네, 은근 고집이 있어요.
밥에 물시다더라니까.
고집이 있어. 한 번에는 다 풀리지. 힘내. 할 수 있어.
알았지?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
네네.
영미야 미안하다.
<laughs>
마음 풀어.
네네네. 풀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노력해 볼게요.
풀어다오.
네.
<laughs> 안녕.
잘 가.
감사합니다. 네.
고민이 해결이 좀 되셨나요?
선생님들한테 위로받고 싶었는데 한 번쯤은 그래도 찾아뵙고 싶었는데 덕분에 그래도 많은 위로를 받은 것 같아요. 한편으로 그냥 제 편이 되어주신 거, 제 입장에 서서 얘기해 주신 거, 그런 부분에 좀 마음이 갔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당당하게 살아가길, 기죽지 말고 누구 앞에 서든 당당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